바닷물을 사용하면 필수 영양소를 다 채울 수 있으면, 어, 있으면 물론이고요, 미량 요소가 해결됩니다. 그리고 바닷물을 사용할 경우에는 일부 병해충도 방제가 되는데요. 깍지벌레 배추를 심은 지 이십 일가량 되었습니다. 어제부터 기온이 알맞게 내려가기 시작해서 이제서야 배추에게 알맞은 그런 기온이 되었습니다. 사흘 전까지만 해도 계속해서 삼십 몇 도씩 올라갔었는데요. 그 바람에 배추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은 상태에서 갑자기 태풍이 지나가면서 이 배추가 생장이 굉장히 불량합니다. 스트레스가 심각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배추한테 바닷물을 살포해 주려고 합니다. 어, 말통을 가져와서 이렇게 한 말 받아다가 떠다가 갖다 놨습니다. 바닷물에는 모든 식물들이 필요로 하는 필수 원소 열여섯 가지 외에도 칠십다섯 개씩이나 되는 수많은 어, 미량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닷물만 잘 활용하면요, 영양제가 따로 필요 없어요. 단지 나트륨 함량이 십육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나트륨 함량 때문에 바닷물을 희석 배수를 적절하게 사용해야 하는데요. 바닷물을 사용하면 필수 영양소를 다 채울 수 있으면, 어, 있으면 물론이고요, 미량 요소가 해결됩니다. 그리고 바닷물을 사용할 경우에는 일부 병해충도 방제가 되는데요. 깍지벌레라든지 노균병, 뭐 가루이 이런 거 바닷물 그 적절하게 주기적으로 살포하면요, 어, 완전히 박멸하기까지 못한다 해도 굉장히 진정시킬 수 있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바닷물을 사용하면 배추에서 잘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칼슘 부족이라든지 붕소 부족, 칼슘 부족으로 인해서 팁번 현상, 그 배추 끝이 끝마름증 이런 게 생긴다든지, 아니면 배추가 어, 외형은 번듯한 게 속에 텅 비가 꿀통 배추라 그러죠. 꿀통처럼 텅 비는 그런 몹쓸 배추가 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배추에서는 항상 칼슘하고 붕소가 굉장히 필요한데요. 바닷물에도 물론 있습니다만은 바다에, 바닷물에 있는 칼슘만으로서는 칼슘 부족이나 붕소 부족을 다 해결하기는 어렵고요. 바닷물을 여기 엽면 시비하면서 거기다가 질산칼슘이라든지 염화칼슘 이런 거를 바닷물을 주면서 함께 주면, 그러면 배추의 생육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바닷물을 주면서 가끔 아미노산을 줘가지고 스트레스 해소를 시키고 빠른 성장을 돕고요. 그 위에 해조 추출물 같은 걸 줬을 경우에 생장이 빨라지고, 그리고 병해충에 견디는 그런 방어력, 면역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닷물을 줄 때 아미노산이나, 아미노산이나 해조 추출물을 쓰도록 하면 되고요. 바닷물이 만약에 내륙에서 바닷물이 구하기가 힘드신 분은 천일염을 사용하시면 비슷한 효과를 누릴 수가 있는데요. 천일염을 사용할 때는 물 한 말에 이십 그램 정도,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바닷물은 오십 배를 넣어도 뭐 아무 지장은 없지만은 염도 집적을 염려해서 백 배 정도, 미네랄은 충분히 이용하면서 나트륨 피해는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금을 이용하실 때는 이십 그램 정도, 그리고 바닷물을 이용할 때는 어, 마음 놓고 바닷물을 살포할 때는 백 배로, 백 배 희석을 하시고, 만약에 조금 더 진해도 지장은 없으니까 오십 배에서 백 배 사이 그 정도씩 넣는 게 좋다고 봅니다. 농진청에 자료를 바닷물을 열 배까지는 배추는 바닷물 잘 견딥니다. 열 배 희석을 한 경우에는 바닷물이 이겨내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배추만 괜찮다고 해서 열 배 희석을 해서 배추밭에 살포를 했을 경우에 그런 경우에는 염류 집적이 계속해서 주면 안 돼요. 계속해서 줬을 경우에는 염류 집적이 문제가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바닷물을 여기다가 배추밭에 살포할 경우에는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아미노산 종류, 그런 종류를 동물성 아미노산 종류 무엇이든지 간에, 제품은 뭐든지 간에 한 가지씩 더 추가해 가지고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빠른 성장을 위해서 여기다가 빠른 성장을 위해서 질산칼슘 내지 염화칼슘이나 질산칼슘 종류, 그것도 없으면요 칼슘제 그냥 사다가 집어넣어서 바닷물하고 같이 해주시면요, 그러면 집에 있는 붕소 약간 집어넣고, 그러면 바닷물 한 가지로 미량요소 영양제입니다. 바로 미량요소는 완전히 해결될 걸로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닷물을 여기다가 살포하려고 합니다. 바닷물을 적극 활용하셔서 배추를 칼슘 부족 없고 붕소 부족 없는 멋지고 맛있는 배추, 그런 배추를 생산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닷물을 오늘 여기 말통에 집어넣어서 살포해 줄 건데요. 바닷물 떠놓은 지 오래되고 그랬으니까 미생물이 상당히 분해시켜 가지고 없는 요소도 있을 테고 부족한 요소도 있을 테니까 바닷물에다가 오늘은 아미노산은 내일이나 일주일 뒤에 주기로 하고요. 바닷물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나, 아니면 이게 배추가 너무 골방골방하고 상태가 안 좋을 경우에는 닷새에 한 번씩 주면 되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아미노산 말고 다음에 주... 오늘은 해조 추출물 파우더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그래서 바닷물하고 함께 줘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한다든지 뭐 이런 부분이 없도록 그렇게 해줄 작정이고요. 여기다가 여기 바닷물을 집어넣어서 지금 이 분무기에는 빗물을, 그저께 온 빗물을 받아서 지금 여기 빗물을 반말 집어넣어 놓았는데요. 여기에 바닷물을 집어넣고 여기다가 해조 추출물을 포함시켜서 살포해 줄 작정입니다. 바닷물은 물 십 리터에 백 밀리리터만 집어넣어 주면 됩니다. 바닷가에 놀러 갈 때 바닷물을 한 말만 갖다 놓으면요, 웬만한 텃, 텃밭에 몇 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백 배 희석을 하는 것 같으면 어, 한 말에 두 컵밖에 들지 않아요. 어, 백 밀리리터 컵으로 두 컵밖에 들지 않고요. 어, 백 배 이상 해준다 해도, 어, 오십 배 한다 해도 네 컵이지 않습니까? 이게 뭐 이십 리터 가지고 일 년 넘게, 넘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해조 추출물, 해조 추출물을 파우더로 되어 있는 거, 이게 액체로 되어 있는 건 굉장히 비싸요. 파우더로 되어 있는 이거는 이런 것도 한 봉지 이래 사두면요, 새까만 색깔인데요, 언제입니다. 이 해조 추출물 파우더, 이거 일 킬로그램짜리 한 봉지 아마 이만 원도 안 하는 걸로 아는데 산지 오래돼서 가격은 잘 모르겠지만 이거 한 개 사놓으면요 죽을 때까지 쓰지 싶어요. 이게 한 마리에 사 그램을 넣게 되어 있는데 반마리니까 이 그램 넣으면 되거든요. 이 그램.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요 오 그램 숟가락에 조금 이렇게 해서 배추에 살포해 가지고 배추의 생리 활성을 돕고 빠른 그런 결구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작정입니다. 이렇게 넣은 다음에 교반을,
Sorry ass D J.
바닷물 바다에만 가면 많으니까 공짜 자재 적극 활용하셔서 올 배추농사 풍년 되시기 바랍니다.
Sorry ass D J.